할렐루야. 다 함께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10월 4일 주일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배 드립니다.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 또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 하나님 기쁘게 흠향하시고 큰 은혜와 사랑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6장 부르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겠습니다. 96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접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지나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눈동자같이 간수하시고 지켜주시어서 아무 연고 없이 오늘까지 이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혹 어려움을 당했을지라도 믿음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 의지하며 살 수 있게 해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위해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주신 그 은혜와 사랑, 만 개의 입이 있어도 다 감사할 수 없지만 이 시간에 마음속 깊이 감사하여 이 찬양과 예물을 드리오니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고 늘 모든 일들이 감사하다고 느끼게 하시고 또 믿음으로 수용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를 감사할 때 10가지 감사한 일들이, 10가지를 감사할 때 100가지 10,000가지 감사한 일들이 꼬리를 물고 일어나도록 기적 같은 은혜와 응답을 베풀어 주시고 구원의 손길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빕니다.
이 온 땅에 퍼져 있는 코로나19 몹쓸 병을 속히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어서 속히 이 땅에서 이루어져서 이 병마도 물러가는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 잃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고 나아가게 도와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이기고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강변의 뿌리를 뻗치운 나무처럼 어떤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 기적 같은 일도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복 주시면 안 될 일도 못 될 일도 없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꼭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시어서 이 어려운 중에도 창대하고 형통하며 융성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도 자녀들도 생업도 직장도 완벽하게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위정자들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어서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어서 온 백성들을 안전하게 지키고 나아가게 도와 주시옵시고 올바르고 참된 정의가 이 땅에 실현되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양떼들을 간수하시고 지키시며 우리 교회와 이 나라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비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4절 말씀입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아멘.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화면에 보면 사람인 플러스 선비사 이퀄 섬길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인 변, 사람인 자가 글자의 좌측 또는 우측에 변으로 올 때에는 이 사람인을 사람인 변 이렇게 씁니다. 물론 엎드릴 와자 같은 신하신자에 사람인자 붙이는 이런 엎드릴 와자 같은 그런 예외적인 경우도 있지만요.
그 다음에 선비사. 선비사는 땅에서 새싹이 움터 나오는 모양입니다. 그림을 한번 보시죠. 여기 그림을 보면 땅 속에서 씨앗이 움터 나와서 그 씨앗이 점점 잎사귀 형태를 띠면서 저렇게 양쪽에 잎사귀가 퍼져 있죠. 마치 한문의 선비사 같은 그런 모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섬길사, 섬길사, 섬긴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선비와 같다, 선비와 같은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다. 그럼 선비는 어떤 사람인가? 새싹과 같은 사람이다. 아까 보셨죠? 새싹 같은. 그러면 새싹은 무슨 일을 하는가? 어두운 땅속을 뚫고 밝은 세상으로 나오는 일을 하지요. 그러므로 곧 섬긴다는 것은 어두움을 밝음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볼 때 제자가 선생님한테 헌신과 충성을 바치는 그것만 섬김이 아니라는 거죠. 섬김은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헌신과 충성을 바치는 것도 섬김이고, 또 섬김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어두움에서 밝음으로 이끌어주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주고 이런 일을 하는 것도 섬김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4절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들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이 말씀은 두 가지 의미가 다 포함되어 있어요. 말하자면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섬긴다, 발을 씻어준다, 봉사하고 헌신한다, 이런 의미도 있을 뿐만 아니라 어두움을 밝음으로 바꾸어준다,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어준다, 그런 의미도 적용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주 또는 선생이 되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었으니 너희도 이렇게 해라 하는 그런 가르침을 주신 것이죠.
스위스의 종교개혁자인 쯔빙글리가 등산을 하다가 아주 희한한 광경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염소 두 마리가 하나는 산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고 하나는 산 아래에서 꼭대기로 올라가는 건데, 근데 두 마리가 외나무다리 같은 곳에서 만납니다. 비낄 데가 없어요. 이 두 염소가 어떻게 하는가 하고 쯔빙글리가 가만히 쳐다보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산 아래에서 꼭대기로 올라가는 염소가 엎드리는 겁니다. 그들이 위에서 내려오는 염소가 엎드린 염소를 밟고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엎드린 염소가 일어나서 산 위로 올라가는 참 희한하고 놀라운 그 광경을 보고 쯔빙글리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누군가 엎드려야 될 상황이 오면 네가 먼저 엎드려 하지 말고 내가 먼저 엎드리면 모두가 편안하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섬김은, 엎드림은 몸에 배야 합니다. 익숙해져야 해요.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못해요. 어색하고 자존심 상하고 그래서 섬길 수가 없어요. 몸에 배고 익숙해지고 습관이 되고 그러면 저절로 섬길 수가 있습니다. 카푼카우라고 하는 부잣집 아들이 신학교를 들어가게 됐어요. 신학교 들어가서 볼일 보러 화장실에 갔는데 그 화장실이 너무너무 더럽고 냄새가 나서 도저히 잠깐이라도 볼일을 볼 수가 없어서 이 카푼카우 부잣집 아들이 학장실을 찾아가서, 학장님, 화장실이 이렇게 더러워서 이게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학장님이, 아, 그래, 내가 해결할게. 그래서 이 카푼카우가 돌아왔어요. 조금 있다가 다시 볼일을 보러 화장실에 갔더니 막 청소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물소리도 나고 또 떨그덕거리는 소리도 나고. 그래서 카푼카우가 화장실에 들어가 봤더니 놀랍게도 학장님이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카푼카우가, 아니 학장님, 학장님이 청소를 하세요. 청소부를 데려다가 청소를 시키지 그러세요. 그랬더니 학장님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왜? 학장이면 화장실 청소하면 안 되나?
무슨 차이가 있나요? 카푼카우하고 학장 이 두 사람의 차이는, 카푼카우는 화장실을 청소한다든지 섬긴다든지 또 충성이나 헌신이나 이런 게 익숙하지 않아요. 그게 몸에 배지 않았어요. 근데 학장님은 그게 익숙해졌어요. 몸에 뱄어요. 습관이 됐어요. 그래서 학장이면 어때? 화장실 청소 못할 이유가 뭐야? 이런 거죠. 세계 제2차 대전 때의 한 일화입니다. 미국의 많은 젊은이들이 징용되든지 아니면은 자원해서 군에 입대하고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워싱턴에 있는 유니온 기차역에 징병되거나 혹은 자원하거나 그런 젊은이들이 군입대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몰려왔고, 또 그들을 이제 군대로 보내기 위해서 가족들이 배웅하러 또 역전에 나와서, 그래서 이 유니온역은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정말 대혼잡이 이루어진 거죠. 근데 밤늦게 이 젊은이들을 태우고 훈련소로 들어가는 그 기차, 이 기차역에, 유니온역에 웬 사람이 모자를 푹 눌러쓰고 쟁반에다가 커피를 담고 그리고 코코아를 담고 그걸 가지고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졸름거리면서. 그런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을 알아본 거예요. 아니, 루즈벨트 대통령이 아니십니까? 루즈벨트 대통령은 깜짝 놀랐죠. 자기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으리라 생각을 못했는데, 모자를 푹 눌러 썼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를 알아보니까요. 이 사람은 루즈벨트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시야, 대통령이야. 사람들이 막 우르르 몰려옵니다. 보니까 정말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감동을 받고 박수를 칩니다. 그리고 군에 입대하는 젊은이들은 사기 충천합니다. 대통령이 직접 역전에까지 나와서 우리에게 코코아 잔을 나눠주고 커피를 따라주었어. 이 얼마나 그들을 고무시켰는지 몰라요. 여러분, 대통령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짐작이 안 가죠. 우리는 상상하기 어렵죠. 그러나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은 이렇게 작은 일이라도 남을 섬기는 이런 일이 몸에 뱄습니다. 익숙해졌습니다. 습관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면 어때?
코코아잔 나눠주는 거 뭐 못할 일이 뭐야? 나누어서 코코아잔 주고 커피잔도 나누어서 주고 그런 일을 했던 거죠. 몸에 배면, 익숙해지면, 습관이 되면 이렇게 섬기는 일 저절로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화면을 한번 보시죠. 마가복음 10장 43절 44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제가 참 재미있게 봤던 드라마 가운데 대장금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대장금, 그러니까 말하는 장금이가 대장금이 되는데요. 이 장금이가 대비마마를 고치고 또 중전마마를 고치고 중종 임금의 호혹병까지 고칩니다. 그래서 임금은 너무너무 깜찍하고 놀랍고 대견하고 그래서 이 장금이에게 큰 상금과 벼슬을 내리려고 해요. 그러나 장금이는 임금님의 그 호의를 마다하고 서활인소로 보내달라고 자청합니다. 그랬더니 중종 임금이 깜짝 놀래요. 다른 곳도 아니고 서활인소로 간다고 하니까 약재는커녕 약초 하나도 없는 곳이 서활인소입니다. 극빈자들이 모여 사는 정말 버림받은 땅이 서활인소거든요. 하필이면 거기로 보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중종 임금이 장금이를 아주 큰 상금과 벼슬을 내려야 되는데 본인이 그렇게 원하니까 서활인소도 보내요. 그래서 서활인소에 가서 극빈자들, 가난한 사람들, 그 사람들 노채병, 말하자면 폐결핵병을 고쳐주고 그들과 함께 지내는데 어느 날 두창병 천연두가 이제 돌게 돼요. 이 천연두가 서활인소뿐만 아니라 궁궐도 이렇게 이 천연두가 돌게 됩니다. 그래서 중전마마의 친자인 경원대군도 이 천연두에 걸리게 돼요. 그 당시에는 치사율이 거의 100%였습니다. 치료 방법도 없고 치료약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꼼짝없이 이 왕자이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었으니 중전마마는 제정신이 아니죠. 딸만 낳다가 그러다가 왕자를 생산했는데 이렇게 천연두에 걸려서 죽게 생겼으니까 무슨 정신이 있겠어요.
근데 희소식이 들려옵니다. 서활인서에서 장금이가 천연두를 고쳤다는 거예요. 그런 소문을 듣게 돼요. 그래서 이 중전마마가 신익필 어의와 내의원 의원들과 내의녀들과 함께 서활인서로 달려갔어요. 달려가서 보고 여러분 무슨 광경을 보게 됐는가? 서활인서의 장금이가 산속에다가 오두막집을 하나 지어놓고 그곳에서 병자들을 돌보고 있는데 피고름을 그 입으로 손수 빨아내기도 하고 그 두창병, 공기 전염인 걸렸다 하면 거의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천연두, 이 천연두에 걸린 가난한 아이들을 품에 안고 그 펄펄 끓어오르는 그 열을 식혀주기도 하고 또 때로는 그 열을 충분히 이렇게 다 잘 앓도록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 그 아이들을 이렇게 돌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피를 빨아내는 장금이를 보고 두창병 어린 환자들을 품에 안고 있는 장금이를 보고 살신성인하는 그 장금이를 보고 모두 다 아주 정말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중전마마 치료할 때, 대비마마를 치료할 때, 임금님의 병을 치료할 때는 그 의술이 하늘을 찔렀고 그럴 때는 모두가 다 존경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시기하고 질투하고 싫어했는데 장금이가 이렇게 살신성인으로 섬기는 모습을 보고는 모두 존경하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모두가 다 장금이를 존경하고 사랑하게 되었다는 얘기예요. 나중에 임금이 장금이를 어의로, 임금님 주치의로 책봉하려고 하자 대신들이 막 벌떼같이 일어납니다. 이건 경국대전을 무너뜨리는 일이 옵니다. 전하, 이거 절대로 안 됩니다. 모두가 다 반대해요. 그때 내의원의 어의, 전의감 신익필 어의도, 그리고 내의원 의원들도, 그리고 의녀들도 모두 다 적극적으로 장금이가 진짜 어의감이다, 임금님의 주치의감이다 해서 적극 찬성을 하죠. 이렇게 된 게 바로 그 섬김 때문이었습니다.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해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왜 오셨습니까?
왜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낮고 천한 이 세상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섬기러 오셨다는 겁니다. 섬기려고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는 예수님이 섬기러 오셨다. 그래서 이 세상을 섬기면서 사셨습니다. 마지막엔 자신을 섬김의 대속물로 아낌없이 주고 가셨습니다. 섬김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는 선비 같은 우리가, 새싹 같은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섬기려고 세상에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세상에서 섬기며 사시다가 마지막엔 자신의 생명까지도 대속물로 우리에게 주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온전히 섬기면서 사셨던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따르는데 우리는 섬김을 받고자만 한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주님, 우리도 주님을 본받아 섬기며 사는 자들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선비와 같이 새싹처럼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소망을 주고 어두움을 밝음으로 바꾸어 놓는 그런 섬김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실천하는 우리들이 되도록 주님, 우리 손 잡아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12장 부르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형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 감화 감동으로 역사하시고 도우시고 위로하시고 평강으로 축복해 주시는 은총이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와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늘 충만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